자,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qx 나머지가 4라고 줬습니다. 항등식을 세워야 되겠죠? X의 60제곱 빼기 x의 31제곱 플러스 ax의 세제곱 플러스 1는 x 빼기 1로 나누면 몫이 qx 나머지가 4. 아까 거보다 쉬워요. 아까 게 더 어려워요. 왜 아까 거는 참고로 기억력 테스트죠? 여기가 뭐였어요, 시은이?
빈칸.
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우리가 뭐였죠? 뭐라고 썼죠, 여기를?
R.
R이라고 썼잖아요. 몰랐죠, 아까는. 그걸 구해야 됐었고. 얘가 더 쉽죠? 뭐 구하래요? QX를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요. 뭘 구하라는 거예요?
Q 마이너스
항상 이렇게 써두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이렇게 밑에다가 이걸 구하라는 소리다. 그럼 Q-1은 당연히 어떻게 구해요? 이 항등식의 x에다가 뭘 대입해요?
마이너스.
이렇게 나랑 똑같이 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? 네, 안 물어봤나?
네? 제가 물어봤어요.
그지? 그러니까 <laughs> 안 물어본 척하고 있어. 자, 마치 왜 자기한테 그래요? 이런 표정인데. 자.
제가 언제요?